다음 소식입니다. 골드만삭스의 긍정적 전망에 힘입어 한화에어로스페이스, 현대로템, LIG넥스원 등 한국의 방산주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들 기업은 최근 주가 상승세를 보이며 코스피 지수를 웃돌고 있는데 특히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한 달간 이십 퍼센트의 상승률을 기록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의 적극적인 매수가 상승세를 주도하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급등세를 나타냈습니다. 또한 LIG넥스원의 수주잔고가 지속적으로 증가하고 이익률 개선이 이어지고 있어 투자자들의 기대를 높이고 있습니다. 한편 골드만삭스는 한국의 방산주들이 글로벌 군수시장에서 한국의 강력한 입지를 고려할 때 지정학적 위험을 헤지하는 좋은 투자처라고 평가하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위메이드의 주가는 한 달 사이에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하며 눈에 띄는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이와 함께 한솔케미칼은 이천이십사 년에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각각 팔 퍼센트와 이십육 퍼센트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며 메모리 업체들의 가동률 상승과 함께 파운드리 매출 비중 확대 및 이차전지 음극재 양산 가시화가 한솔케미칼의 주가 상승을 견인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반면 한솔케미칼의 기술력 점수와 기술투자지수는 다소 고평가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송원산업의 주가는 외국인의 대량 매수로 크게 상승했으며 디엔에프의 주가도 기관의 대량 매수로 본격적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이 종합되어 국내 주식 시장의 다이내믹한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롯데그룹의 시가총액은 최근 변동성을 보이며 다양한 주가 움직임을 나타냈는데 특히 롯데케미칼은 이 점 일사 퍼센트 상승하여 계열사 중 주가 상승률에서 일 위를 기록했습니다. 반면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의 주가는 글로벌 전기차 관련 소재주들의 valuation 하락을 반영해 목표 주가가 하향 조정되었습니다. 이에 더해 롯데에너지머티리얼즈는 최근 강한 매수세를 받으며 소폭 상승세를 보였고 전반적인 기술력 평가에서도 긍정적인 신호를 보냈습니다. 더불어 롯데렌탈은 전거래일 대비 일 점 사구 퍼센트 상승하며 계열사 중에서도 두각을 나타냈으며 롯데그룹 전체적으로는 시가총액이 소폭 증가했습니다. 이러한 동향은 롯데그룹 내 다양한 계열사들의 주가 변동과 시장 반응을 종합적으로 이해하는 데 중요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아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영원무역의 자전거 사업 부문인 스캇은 엔데믹 이후 수익성이 하락했으며 이에 따라 에스케이증권, 디비금융투자, 엔에이치투자증권 등 여러 증권사들이 영원무역의 목표 주가를 하향 조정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 분기 회복세에 대한 기대감이 일부에서 제기되었는데 이는 주문자 상표 부착 생산 사업자에 대한 발주 재개 가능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와 별개로 영원무역홀딩스의 자회사인 영원아웃도어가 호실적을 기록함에 따라 영원무역홀딩스의 주가는 견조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증권업계 관계자들은 이천이십사 년 업황 회복에 초점을 맞추어 접근할 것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씨아이홀딩스의 주가는 지난달 십만 원 선을 오르내리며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으나 십일월에는 외국인 투자자의 유입으로 인해 반등세를 보였습니다.
특히 미래에셋증권은 내년 태양광 시장의 회복을 전망하며 오씨아이홀딩스의 주가 상승 가능성을 높게 평가하였습니다. 그러나 오씨아이홀딩스의 주가 저평가 이유 중 하나로는 중국 제품에 대한 규제에도 불구하고 증설에 대한 우려가 지적되었습니다. 이와 별도로 오씨아이는 기초소재 부문의 강화를 통해 성장세를 이어가고 있으며 공매도 금지 이후 실적이 주가에 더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오씨아이의 분할과 함께 주가가 일시적으로 불안정한 모습을 보였으나 회사의 장기적인 전략과 시장 상황 변화에 따라 주가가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한올바이오파마는 자가면역질환 치료제 후보인 아이엠브이티 천사백이의 긍정적인 임상 일상 결과를 발표하여 주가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이 물질은 이뮤노반트의 기술 이전되어 높은 기대를 모으고 있는데 이뮤노반트의 주가는 최근 여섯 개월 동안 칠십이 점 팔팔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에이치엘 백육십일 에이엔에스로 알려진 이 치료제는 임상 이상에 진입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기업 가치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이 치료제는 이천이십사 년 중국에서의 로열티 수입이 기대되며 이는 한올바이오파마의 전체 실적에 긍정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건설주들이 강세를 보이고 있는 가운데 에이치디씨 현대산업개발, 지에스건설, 대우건설, 디엘이엔씨 등 주요 건설사들의 주가 상승이 눈에 띕니다. 이러한 주가 상승의 배경에는 미국의 기준금리 인상 사이클 종료에 대한 기대감과 국채금리 하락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한편 현대건설은 신한울 삼십사 호기의 시공사로 선정되면서 업계의 주목을 받고 있으며 대우건설은 중흥그룹에 편입된 이후 재무구조 개선을 약속하며 시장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그러나 일부 전문가들은 미국 국채금리 하락에 따른 주가 상승이 일시적일 수 있다고 지적하면서 추격 매수에 대한 신중한 접근을 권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골드만삭스는 한화에어로스페이스를 포함한 방산주가 글로벌 군수시장에서 강력한 입지를 바탕으로 지정학적 위험을 해제할 수 있는 좋은 투자처라고 평가했습니다. 한화에어로스페이스의 주가는 이러한 추천에 힘입어 상승세를 보이며 오전 십 시 기준 전 거래일 대비 구 점 육구 퍼센트 상승한 십삼만 팔천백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한편 제노코는 한화시스템과의 대규모 공급계약 체결로 실적 개선 기대감이 커지며 주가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이와 별개로 한화오션은 초대형 엘피지 운반선 수주 소식에 힘입어 주가가 강세를 보였습니다. 또한 한화시스템은 방산 수출 확대와 분기별 호실적으로 내년에도 견고한 실적이 전망되며 주가가 우상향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동서식품은 카누 싱글 오리진 커피 오 종을 출시하여 한 가지 원두 고유의 맛과 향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한편 배상면주가는 인기 캐릭터 곽철이와의 두 번째 콜라보레이션 제품을 한정 출시하여 소비자들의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아이에스동서는 수익성 중심의 경영 전략과 리스크 관리를 통해 어려운 업황 속에서도 상대적으로 높은 주택 부문 마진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와 별도로 케이티의 보훈 투자 의혹에 대한 검찰 수사가 진행 중에 있으며 이 사건은 케이티 주가의 약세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끝으로 우듬지팜은 국내외 스마트팜 시공시장을 공략하며 주가가 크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공매도 금지 조치 이후 주요 이차 전지주들이 급등하면서 코스피 지수가 크게 상승했으며 이러한 상승세는 숏커버 공매도 청산을 위한 환매수 장세의 연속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특히 숏커버 진행률이 높은 종목들에 대한 주목이 높아졌습니다. 반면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들은 하락세를 보이며 외국인과 기관의 매도세가 두드러졌습니다. 한편 에이치디현대인프라코어는 코스피 이백 지수 구성 종목 중 상승률 일 위를 기록하며 눈에 띄는 성과를 보였습니다. 마지막으로 현대엘리베이는 주주가치 제고를 목적으로 한 자사주 취득 신탁계약 체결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다양한 요인들이 향후 주가 변동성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송원산업, 코웰패션, 코스모신소재, 두산퓨얼셀, 그리고 에스티엑스중공업의 주가가 최근 한국거래소에서 큰 폭으로 상승하였습니다. 송원산업은 전 거래일 대비 칠 점 칠칠 퍼센트 오른 이만 이백오십 원에 거래를 마쳤고, 코웰패션은 삼 점 구이 퍼센트 상승한 구천팔백 원에 마감했습니다. 코스모신소재는 삼 점 구팔 퍼센트 오른 십육만 사천육백 원, 두산퓨얼셀은 육 점 팔칠 퍼센트 오른 이만 사천백 원에 거래를 마쳤으며 에스티엑스중공업은 무려 십일 점 구사 퍼센트 상승한 일만 천사백사십 원에 마감하였습니다. 이들 기업의 주가 상승은 각각의 시장 상황과 내외부 요인들에 의해 이루어졌습니다. 다양한 뉴스를 듣다 보면 투자의 지식이 쌓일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지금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